수호자가 거의 다 왔다. 몸을 숨기고 조용히 있어라.
그들을 믿을 수 있는 겁니까?
모른다. 하지만 빛은 힘을 준다. 음. 수호자, 빛 속에서 널 찾는다. 그리고 이 신호는 아이코라레이?
미스락스 켈, 영광이군. 지금 당신을 찾고 있었어.
알고 있다. 은신한 눈이 있는 건 너뿐이 아니야. 많은 적이 내 빛의 가문을 찾고 있다. 우리는 발견되고 싶지 않았다.
그렇다면 양측 모두 절박한 상황이군. 선봉대에 당신 도움이 필요해.
그 또한 알고 있다. 도시의 끝없는 밤 이야기가 벡스 시스템을 가득 채웠다. 하지만 내 동족에겐 보호가 필요하다. 이 수호자가 이곳에 벡스를 눈멀게 하는 일을 도와준다면 피를 흘릴 일 없이 대화할 수 있을 것이다.
벡스의 눈이라. 우리 수호자가 뭐든 도와줄 걸세.
내가 문을 열었다, 수호자. 신성아.
그들을 벡스 시뮬레이션으로 보낸 건가?
그들 앞에 놓인 길은 환상이 아니다. 수호자는 벡스의 영역을 통과한다. 기계 경비병이 가장 귀중한 비밀을 지키는 곳이다. 길을 열어주지. 너는 우리 최고의 융합자들만 겨우 감지할 수 있는 공간을 자유로이 누볐다. 빛이 네 안에서 찬란하게 타오르는구나.
버텨라, 수호자. 내가 이 백스 행성계의 구조를 바꿔 널 돕겠다. 너는 내가 경험한 것보다 더 먼 곳에 있다. 벡스 큐레이터를 찾아라. 그걸 파괴하고 그 핵에 엮인 살아있는 코드를 뽑아내라. 달아나라. 어서. 빛이 없는 그 장소에서 쓰러지지 마라. 또 다른 힘이 내게 저항하고 밀어내고 있다. 곤란하군.
시스템이 붕괴한다. 버텨라. 내가 다른 출구를 만들겠다.
그쪽 지역에서 벡스 신호가 사라지고 있네. 놈들이 떠나고 있어.
그래. 네가 가진 그 핵과 함께 벡스의 비밀이 모습을 드러냈다. 이런 유물을 연구하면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될 거다. 하지만 시간이 없어. 내 동족이 살아남으려면 이동해야 한다.
미스락스, 당신에게 합류하려던 이들은 눈 속에 죽어 있었어. 더 이상 희생자를 만들지 마라. 이리 오게. 당신과 생존자들 모두 우리 도시에 정착하게.
아이코라케, 엘릭슨이 그런 제안을 해도 되는 건가?
그래, 선봉대가 보호해주겠네. 지금 우리의 적은 벡스네. 반대하는 빛의 운반자가 있으면 날 찾아오라고 하게.
그렇다면 빛을 가슴에 품고 받아들이겠다. 너희 도시를 찾아가겠다. 여행자의 아래로.